안녕하세요. DIY 아이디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요, 립밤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코코넛 오일이랑 누텔라를 이용을 해서 만들어 볼 겁니다. 네, 요지 조그만 누텔라 통에다가 채워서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굉장히 간단하고 재밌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은 누텔라가 좀 필요하겠죠? 네. 저는 미니 누텔라 병이 있고요. 여기 이거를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를 하고, 그리고 큰 누텔라 준비를 했어요. 이만큼 쓰진 않겠지만. <laughs> 네, 미니 누텔라 병이나 아니면 조그만 립밤 공용기면 되겠죠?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코코넛 오일 쓸 거고요. 비즈왁스 필요합니다. 그리고 섞어야 되니까 이렇게 스틱 준비했고요. 그리고 스푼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네, 티스푼 2스푼으로 beeswax 넣어주고요. 그런 다음에 코코넛 오일은 4스푼 넣어줄 거예요. 티스푼으로 4스푼. 조금 많죠? 네, 괜찮아요. 네, 이제 스푼을 깨끗하게 씻어서 누텔라를 한 스푼 넣어줄게요. 네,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30초 정도 넣어서 녹여서 섞어줄 겁니다. 네, 완전히 녹았는데요. 이렇게 완전히 섞어주고요. 조그만 아까 공용기 있죠? 공용기에 넣어주도록 할 겁니다.
네, 남은 건 다른 공용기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제는 놔두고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려 줄 겁니다. 빨리 마르게 하려면은 냉장고에 넣으면 돼요. 네, 이제 완전히 굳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고요. 네, 입술을 굉장히 부드럽게 해주면서 초코향이 나서 기분이 굉장히 좋답니다. 네, 오늘 간단하게 초코 립밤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 구독하기 누르셔서 저희의 새로운 DIY 아이디어들 감상해 주시길 바랄게요. 오늘의 립밤 어떠셨나요? 여러가지 코멘트도 남겨주시고요. 집에서 꼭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랄게요. 친구들하고 공유해 주시고요. 여러분 안녕!